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친해영TV입니다. 영어의 완성은 영작, 영작원리 오늘 16번째 시간 표제어를 맛깔나는 영어 표현이라고 잡아봤는데요. 우리 한글과 영어의 다른 점 중에 하나는 한글은 자주 주어가 생략됩니다. 그렇지만 영어는 가급적 주어가 사용됩니다. 하다 하다 안 되면 it라도 사용해서 주어를 이렇게 씁니다. 예, 그런 점을 생각하면서 한번 오늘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늦었어. 그냥 집에 가자. 너무 늦었어. 그냥 집에 가자 라고 하면 우리말로 한다면 너무 늦다. 너무 too, too late. 예, too late. 너무 늦었다. Too late. 예, 예. 그냥 집에 가자. 그냥은 just죠. 예, just. Just go home. 이렇게 하면 대략 의미는 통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매우 어색하고 영어가 영어답질 않죠. 그래서 우리는 이걸 영어답게 한번 바꾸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늦다, 너무 늦다, 이거는 시간이 늦은 거죠. 그래서 그럴 때는 시간이 늦다, 시간이란 time은 안 쓰고 그냥 대신 주어, 의미 없는 주어 it를 씁니다. 예. 그래서 it, 그러니까 늦어가고 있는 거죠. Getting late. 이렇게 쓰면 기가 막히는 영어 표현이 됩니다. It's getting late. 예. 그 다음에 집에 가자. 그러니까를 써주면 얼마나 부드러워요? So, 그러니까 가자 라고 하는 것은 let입니다. Let, let's. 그 다음에 그냥을 써야 되죠. Just, just, go home도 있지만 head, 머리를 향하다, head home 하면 아주 멋진 영어가 됩니다. It's getting late. It's getting late. 이게 동사죠.
So let's just head. 예. Let's가 동사고 just head가 이게 to 부정사인데 이것도 하나의 동사 성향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It's getting late, so let's just head home. 이렇게 하면 너무도 자연스러운 문장이 됩니다. 이 so, 예, 그러니까 so, 예. 자, it's getting late, so let's just head home. 네. Get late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get late는 늦어지는 거죠. 늦어지는 거. 그 다음 head home은 집으로 향하는 거죠. Head home, 집으로 향하다. 이렇게 해 놓으시면 다음에 쓰게 됩니다. 쓰게 되면 여러분 것이 됩니다. 그냥 머릿속에 아, 그런 게 있지라고 보고 아시는 것과 이렇게 한번 쓰기 시작하는 거, 그거는 전혀 다릅니다. 영작 원리의 목적이 그겁니다. 자, too late, just go home 이렇게 쓰지 마시고 이제 it's getting late, so let's just head home 이렇게 써보시기를 권장합니다. 다음 두 번째, 어제 말했던 그 친구 기억나? 그러니까 기억나? 그 친구? 예, 그 친구 기억나? 그러니까 기억나가 먼저니까 remember, remember 그 친구. 그런데 who, who는 생략할 수 있죠. 하여튼 who, I talked about yesterday. 이렇게, 예. Remember, 기억나니? 예, 이게 동사죠. 여기서 remember, 기억나니? 예. 그 친구가 기억나니? 근데 내가 어제 관해서 말했던, 예, 이렇게 쓴 거죠. 예, 요 표현이 우선 그 기억나라 <laughs> 이거잖아요. Remember가. 그러니까 이게 뭐 의문문으로 아무리 의문부호를 붙였다고 해도 기억나라? <laughs> 기억나니? 그래서 어렵죠. 이게 회화 표현인데. 예, 그래서 이 remember는 없습니다. 그냥 do you remember? 이렇게 써야 됩니다. Do You remember? Do you remember? 이것만 해도 굉장히 좋죠. 그 다음에 friend라는 말보다 the guy라는 말이 더 어울립니다. 이 두 사람이 아주 친하게 대화를 하는 거잖아요. 그 guy. 그리고 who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요. 어제 내가 관해서 말했던 이 말이 mention이란 말이 있습니다. Mention. 예. I mentioned. 말했다, 언급했다. Yesterday. 이렇게 쓰면 Do you remember the guy I mentioned yesterday? 기가 막히는 영어 표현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보면 do 의문문이니까 앞으로 나갔죠? You remember. 예, do you remember? 이렇게 됐죠? 예, you는 주어죠. Do you remember? 하고 누구? The guy. 그 사내 아이, 그 친구. 예, 그래서 그런데 걔를 꾸며주죠. I mentioned yesterday. 내가 요 속에서의 주어 mentioned가 동사 어제, 어제 이렇게 표현을 하면 Do you remember the guy I mentioned yesterday? 여기서 좀 끊어주면 되겠죠? 예, 이렇게 Do you remember the guy I mentioned yesterday? 이렇게 예. Do you remember? Do you remember? 이렇게 합니다. 기가 막힌 예, 기억나요? 기억나요? 예. Mention은 아까 말했듯이 말하다. 예. Mention 말하다. 예. 이게 더 talk about는 뭐뭐에 관해서 말한 거니까 저기에 어울리지 않습니다. mention이 더 어울립니다. 예. 그 다음에 우리 이건 언급하다, 말하다, 이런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guy는 주로 회화할 때 구어체에서 많이 쓰죠. 회화에서 남자, 회화체에서 남자를 guy라고 합니다. 다음 세 번째, 이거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어. 모른다, 모른다, don't know, 모른다. 예.
Don't know. 어떻게 쓴다? How to use. 이거 this 이렇게 쓰면 don't know how to use this 이렇게 쓰면 don't know 모른다, 몰라라. <laughs> 뭔지 잘 <laughs> 그렇죠? 이 뒷것을 모른다. 이건 결정적으로 주어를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I don't know 라고 하든지 이런 때는 나는 그런 것에 대한 확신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 모른다라는 표현이 I'm not sure입니다. 영어 표현이 I am not sure. 요게 영어 표현입니다. I'm not sure. 그 다음에 이 뒤는 how to use this. 좋습니다. 이렇게 쓰면 I'm not sure, I'm not. 요게 동사고요. Sure, 확신하다. 나는 주어, 확실하다, 확신한다, sure. I'm not sure. 나는 몰라 이런 뜻입니다. 무엇을? 이것을 how to use this 이렇게. I'm not sure. 확신이 없다. 그렇죠? 확신이 없다. Be not sure. 모른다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I'm not sure if he will come. 그가 올지 안 올지 나는 모른다. 그가 올지 안 올지, 올지 안 올지 나는 모른다. If가 올지 안 올지 이런 뜻입니다. 그가 올지 안 올지 나는 모른다. I am not sure. I don't know 보다 이런 때는 다 확신이 없는 거잖아요. 이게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어. 그러면 모르겠다는 게 확신이 없는 거죠. 그래서 영어다운 표현이 이렇게 I'm not sure how to use this. I'm not sure how to use this. 이렇게 쓰시면 좋은 영어 표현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 지금은 바빠. 아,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 얼마나 좋아. 이거 쉬워요? 어떻게 할까요? Talk. 얘기하자.
late, talk late, talk late, busy now. 이렇게 해놓고 만면의 미소를 띄우신다면 이 제대로 된 문장을 보시면 아마 여러분 무엇이 다른지를 느끼실 것입니다. 이거는 얘기하자니까 영어에서는 다 주도권을 상대방이 줍니다. Let's talk later입니다. 이렇게 Let's talk later. 예. Let's 시키다. Us 우리에게 말하도록. 그러니까 let us죠. 예. 이게 동사고 말하다 이건 동사의 격이지만 사실은 to부정사인데 let 때문에 그냥 그렇게 쓴 거죠. 예. To가 생략된 원형 동사입니다. 더 늦게, 더 나중에 얘기합시다. 예. 합시다. 그리고 지금은 바빠. 지금은 바빠. 그런 얘기는 나는 있다. 나는 있다. I'm 어디 속에 있느냐? In the middle of something 속에 있다. 지금 now 전에도 right now 했는데요. Something 속에 있어. 뭐예요? 뭐뭐 하는 도중에 있다. In the middle of something. 굉장히 나는 좋은 표현입니다. 주어 있다. 이 동사입니다. 예. 나는 지금 있어. 어디 속에? 도중 속에. 중도에 있어. 중도. 어떤 것의 중앙에 있어. 어떤 거 하는 중이야. Right now. 지금은. 지금은 뭘 하는 중이야. 이렇게 쓰면 기가 막히게 좋은 영어 표현이 됩니다. Let's talk later. I'm in the middle of something right now. 예. 그래서 무언가 하던 중이다. In the middle of something. 예. In the middle of something. 무언가 하던 중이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전화 왔어요. 그러면 Can I call you back? 예. 한번 보세요. Can I call you back? 예. 내가 할 수 있어요? Call back을, 예. Call back.
당신에게 call back 할 수 있어요, 내가? 이거 무슨 뜻이에요? 내가 전화 드려도 돼요? 이런 뜻입니다. 그 뒤에 I am in the middle of something. 내가 지금 그런 처지가 in the middle of something이에요. 이렇게 뭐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I'm in the middle of something. 이렇게 되면 기가 막히게 좋은 영어 표현이 됩니다. 예. 자, 다음 다섯 번째. 그냥 농담이었어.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 이게 생각나시는 게 좀 있으실 텐데요. Just joke. Just a joke. Don't take. 받지 마. 가지지 마. Serious. Seriously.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 이런 얘기죠. 뭐 이게 안 통하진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어색하다 이거죠. 예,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원래가 just a joke에 주어가 없죠. 그런 건 다 it입니다. It. It 조금 지나갔죠. It was just a joke. It was just a joke. 물론 회화에서는 just joke 써도 됩니다. 예. It was just a joke 하고 don't take it too seriously. 이렇게 don't take it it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것을 가져가지 마. 너무 심각하게. Don't take it. 예. Just a joke. Don't take seriously가 어색해서 it 주어, 의미 없는 주어죠. 그 다음 was just a joke. Don't take it, don't take it too seriously. 예, 그것을 너무 심각하게. It was just a joke. Don't take it too seriously. 이렇게 하면 아주 훌륭한 표현이 되죠. 무엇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다? 예. Take seriously. 예. 뭐를 진지하게 받아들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don't take seriously, don't take it처럼 뭐가 들어가야죠. Every 모든 것을 everything she says입니다. 이게 says가 아니라 says too seriously 이렇게 쓰면 그녀가 말하는 모든 것, 예, everything she says 이게 하나의 이게 덩어리입니다. Don't take, 예, 받아들이지 마. Too seriously 됐죠? 너무 진지하게 이렇게. Everything to say she says 이게 띵띵띵자는 뒤에서 이렇게 꾸며줍니다. 뒤에서 앞을 꾸며줍니다. 그래서 don't take everything she says 이게 하나의 덩어리예요. Too serious 이렇게 됩니다. 오늘 주된 내용은 영어는 주어를 생략하지 않는다. 가급적 쓴다. 마땅히 없으면 it라도 쓴다. 예. 그래서 맛깔나는 영어 표현이 되기 위해서는 주어를 쓰고 그리고 거기에 합당한 동사와 보어 목적어를 쓰면 제대로 되는데 우리가 집으로 가다 head home처럼 항상 go home이 아니라 head home처럼, 그 다음 말하다 talk about가 아니라 mention처럼 이런 것을 한번 알아두시면 do you remember? 이런 것도 그렇고 알아놓으시면 I'm not sure, I'm not sure 이런 것도 알아놓으시면 아마 회화에 급속한 향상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